아무리 보습제를 발라도 이 속이 건조하고 당기는 분들이 계시죠. 집에서 보습제 바를 때 일반 보습제 말고 써보시면 엄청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피부왕 정윤입니다. 유난히 속건조가 심해서 고민이신가요? 이 속에서부터 쩍쩍 갈라지고 당기는 느낌이 드신다고요? 자, 이렇게 심한 건조감을 호소하는 피부는 보습제를 열심히 발라도 효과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흔히 놓치고 있는 관리 포인트를 한번 짚어보고 피부 속까지 촉촉하게 만들 수 있는 보습 꿀팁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피부가 건조하다고 느끼는 분들 중에는 사실 알고 보면 보습제 사용량 자체가 부족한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이 보습제를 바르긴 하지만 양이 너무 적어서 보습 효과가 제대로 나지 않는 것이죠. 이 보습제를 단순히 바르기만 한다고 촉촉해지는 게 아니라 충분한 양을 일정하게 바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정확히 얼마만큼 발라야 하느냐는 질문에 대해 명확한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 피부과에서 연고의 양을 비교할 때 자주 사용하는 단위가 바로 fingertip unit인데, 이것은 성인의 검지 손가락 끝에서 첫 마디까지 짜낸 연고의 양을 의미하며 대략 영 점 오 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본 연구에서는 정강이 건조증에 삼분의 일 fingertip unit 용량의 보습제를 바르는 군과 일 fingertip unit 용량의 보습제를 바르는 군 사이에 피부 개선 정도를 평가하였는데요. 일 fingertip unit을 바를 때 더 빠르게 가려움증이 완화되고 피부가 개선되는 결과를 보여 적절한 보습제 도포량이 치료 효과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증명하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성인 기준 이 얼굴과 목을 함께 포함하여 일 회당 이 점 오 fingertip unit, 즉 약 일 점 이오 그램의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는데요. 자, 이는 이 손가락 두 마디 반 정도의 양인데 생각보다 꽤 많은 양이죠. 자, 이걸 하루 두 번, 이 아침과 저녁으로 꾸준히 바르는 것이 기본입니다. 자, 평소 내가 보습제를 얼마나 바르고 있는지 이 손가락 마디로 가늠을 해보면 대부분 이 권장량보다 훨씬 적게 쓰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자, 그러다 보니 보습제를 발라도 이 피부가 건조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만약 권장량을 지켜 사용하는데도 여전히 건조하다고 느낀다면 사용 빈도를 늘려보는 것도 좋은데요. 특히 건조한 계절, 건조한 환경에 있거나 피부 장벽 자체가 약한 경우라면 하루 서너 회까지 빈도를 늘려도 무방합니다. 자, 물론 그렇다고 해서 하루에 열 번, 스무 번씩 너무 과하게 바르는 것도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아무리 보습제를 자주 발라도 그 효과에는 한계가 있고, 오히려 너무 잦은 사용은 보습제 성분에 의한 자극이나 알러지 반응이 생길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이죠. 저는 하루 네 번 정도까지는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 정확한 빈도는 피부 상태와 주변 환경에 따라 조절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또 한 가지, 이 보습제의 제형도 중요한데요. 가볍게 흡수되는 로션 제형은 수분 함량이 많고 사용감이 산뜻해서 넓은 부위에 바르기 편하지만 이 보습의 지속력은 상대적으로 약한 편입니다. 어, 그래서 팔, 다리 등 몸 전체에 바를 때는 괜찮지만 이 반대로 얼굴처럼 민감하고 건조함을 많이 느끼는 부위에는 보통 크림 제형을 추천드리고요. 크림은 수분과 유분의 밸런스가 적절해서 대부분의 피부 타입에 잘 맞고 보습력도 우수한 편이죠. 어, 만약 피부가 심하게 건조하거나 민감해서 피부 장벽 보호가 특히 필요한 경우에는 유분 비율이 높은 연고나 밤 제형이 더 효과적일 수 있는데요. 다만 이런 제품들은 굉장히 꾸덕하고 번들거릴 수 있기 때문에 낮 시간보다 자기 전에 사용하는 것이 좋고, 지성 피부에서는 모공을 막아 트러블을 유발하기 쉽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통 재생크림이라고 하면 피부과 치료 후 특히 레이저나 박피 치료를 받은 뒤에 민감해진 피부의 회복을 돕고 상처 치유 과정을 촉진하는 데 사용하는 것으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재생크림을 보습 목적으로 잘 활용하면 피부가 당기고 건조한 느낌을 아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재생크림은 일반적인 보습제와는 성분 구성이나 기능 면에서 많은 차이를 보이는데요. 보통의 보습제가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수분 손실을 막는 역할에 집중한다면 재생크림은 여기에 더해 다양한 효능을 추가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재생크림에 포함되는 대표적인 성분으로는 병풀 추출물, 마데카소사이드, 덱스판테놀, 알란토인, zinc oxide, copper tripeptide 원, 그리고 다양한 성장인자들이 있는데요. 이들은 모두 손상된 피부의 재생을 도와주고 염증 반응을 조절하며 피부의 면역 방어 기능을 강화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피부가 많이 건조하고 예민할 때 재생크림을 효과적으로 사용한다면 보습 이상의 회복 효과를 기대할 수 있죠. 재생크림의 또 하나의 특징은 제형이 매우 꾸덕하고 점성이 강하다는 점입니다. 바르면 마치 피부에 랩을 씌운 것 같은 밀착감이 생기는데 이는 재생크림 안에 들어있는 밀폐제 성분 때문이죠. 이런 밀폐 효과는 피부의 수분 증발을 막고 재생크림 속 유효 성분들이 피부 안에서 오래 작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모든 피부에 재생크림이 필요한 것은 아닌데요. 건강한 피부, 자 그리고 심한 건조감을 호소하지 않는 정도의 피부라면 보습 목적으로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고, 자, 오히려 비용만 비싸서 비효율적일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다양한 유효 성분들이 오히려 자극이나 알러지 반응을 유발할 위험도 있죠. 자, 게다가 여드름이 잘 생기는 지성 피부는 이 너무 끈적끈적한 제형으로 인해 모공이 막혀 트러블이 더 올라오기 쉽습니다. 따라서 아무리 관리를 해도 피부가 심하게 건조하다고 느끼는 피부에서 재생크림을 보습 목적으로 사용을 해보시고요. 매일 사용하기보단 피부가 유난히 건조하고 예민할 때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마스크팩의 대용으로 활용하면 부담 없이 보습 효과도 챙기고 피부 진정, 재생 효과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이 꾸덕한 질감의 제품이기 때문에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살짝 덧바르듯 마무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흔히 피부가 건조하다고 말할 때 그 느낌이 진짜 피부 상태를 정확히 반영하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의학적으로 정의되는 건성피부, 즉 건조피부는 피부 각질층의 수분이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상태를 말하는데요. 이 수치 아래로 내려가면 피부는 거칠어지고 각질이 일어나며 미세하게 균열이 생기면서 잔주름이 도드라져 보이죠. 이러한 상태는 피부 수분 상태를 측정하는 각질 수분 측정기나 티더블유엘 검사를 이용하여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의학적 개념에서의 건조 피부는 티더블유엘 수치가 높게 나타난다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죠. 그런데 피부가 건조한 것 같다고 느끼는 감각은 실제 이 건조 피부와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해서 이 뱃살이 조금 빠진 것 같은데 막상 체중을 재보면 그대로인 것처럼 우리가 느낌으로 판단하는 것과 실제 수치는 다를 수 있죠. 자, 마찬가지로 이 피부가 당기고 푸석하게 느껴진다고 해서 꼭 수분이 부족한 건 아닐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티더블유엘은 정상이나 이 피부가 건조하다고 느끼는 현상을 주관적 건조감이라 부릅니다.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단순히 보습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피부의 감각신경이 과민해진 상태, 즉 감각인식의 문제 때문일 수 있습니다. 어, 피부의 실제 건조감과 무관하게 뇌에서는 지금 피부가 건조하다는 신호를 받아들이고 있는 것인데요. 이 과정에는 티알피 채널이라는 감각신호 전달 시스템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는 아주 가벼운 온도 변화나 피에이치 변화 혹은 미세한 자극만으로도 이 채널이 활성화되면서 감각신경을 통해 뇌로 자극이 전달되고 결국 당기고 건조한 느낌으로 인지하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스트레스나 불안 같은 심리적 요인도 민감도를 높이는 데 영향을 주는데요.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스트레스 지수가 높을수록 피부 당김, 가려움, 자극감 같은 증상이 심해지는 경향이 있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 하나 흥미로운 이야기를 더 드리고 싶은데요. 입술 보습이 얼굴 전체 건조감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우리 뇌에는 호문쿨루스라 불리는 감각 지도가 있는데 여기서 입술은 실제 면적보다 훨씬 더 넓은 영역을 차지합니다. 쉽게 말해 입술은 굉장히 예민하고 감각이 정교하게 발달한 부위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 입술의 감각 영역은 얼굴 피부의 다른 부위와도 가깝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술이 거칠거나 당기면 얼굴 전체가 건조하다고 느껴지는 일이 생길 수 있고요. 반대로 입술의 보습을 잘해주면 피부 전체가 촉촉해졌다는 인식으로 연결될 수도 있죠. 따라서 평소 보습에 신경을 쓰는데도 건조감을 자주 호소하는 분들에게는 저는 꼭 입술 보습에도 신경을 써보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낮에도 립밤을 수시로 이용해 보습을 해주시면 좋고요. 자기 전에는 강력한 밀폐 보습제를 이용해서 입술을 촉촉하게 만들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자면 바세린을 듬뿍 바르는 것도 괜찮고요. 입술 전용 제품으로 본다면 아쿠아퍼 오인트 팁을, 여기에는 비사보롤이라는 캐모마일 유래 성분이 들어있어 진정 효과와 재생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반짝반짝한 물광 피부는 피부 속에 수분이 많아서 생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보다 더 복잡한 요소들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진피와 표피 내 수분 함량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결정적인 건 피부 표면의 매끄러움인데요. 빛이 피부에서 고르게 반사될 때 더 깨끗하고 맑은 인상을 주는데 이때 피부의 매끄러움을 관장하는 것이 바로 피지입니다. 피지가 많으면 여드름을 유발하기 때문에 피지를 안 좋은 것이라고 오인하기 쉽지만 적당하고 건강한 피지는 오히려 피부에 윤기와 광택을 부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피부 표면의 거칠기를 줄여주고 빛이 고르게 반사되도록 도와주죠. 그래서 진짜 물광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는 피부 수분을 채우는 것만큼이나 건강한 피지 상태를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피지의 질입니다. 흔히 피지가 많고 적은지만 신경 쓰게 되는데 최근 여러 연구에 따르면 피지를 구성하는 성분의 조성과 산화 상태가 피부 윤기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피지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주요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 이 중에서 스쿠알렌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쿠알렌은 피지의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불포화 지방산인데요. 산화가 되면 피지의 점도를 증가시켜 면포를 만들고 피부 표면을 거칠게 만들며 염증성 병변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하는 성분은 리놀레산인데요. 리놀레산은 자유지방산과 왁스에스터의 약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요소로 필수지방산의 일종입니다. 피지의 점도를 조절하고 각질 세포 간의 결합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특히 여드름 피부에서는 이 리놀레산 수치가 낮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피지가 끈적해지고 모공이 막히며 염증이 쉽게 생기고 피부의 광택도 줄어들게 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건강한 피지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피지의 산화를 막는 것, 즉 항산화 관리입니다. 스킨케어 단계에서 비타민 E, 나이아신아마이드, 폴리페놀, 코엔자임 큐텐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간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피지를 산화시키는 주요 원인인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건강한 피지 성분을 보충하는 것인데요. 피지와 피부 장벽 기능을 보완해주는 스쿠알렌과 세라마이드가 함유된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도 좋고요. 음식으로는 리놀레산이 풍부한 달맞이꽃 종자유를 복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달맞이꽃 종자유는 리놀레산이 약 칠십 퍼센트, 그리고 항염 효과가 있는 감마리놀렌산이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 들어있어 피지 균형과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되죠. 아침 공복이나 식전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십에서 이십 밀리리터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올레산, 폴리페놀, 스쿠알렌, 비타민 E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지 산화를 억제하고 항염 작용을 돕고 피부뿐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피부의 보습을 위해 이 병원에서 물광주사나 리쥬란 같은 스킨 부스터 시술을 많이들 받으시는데요. 자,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피부 보습을 위해 가장 좋아하는 시술 중 하나는 바로 피알피입니다. 피알피란 Platelet Rich Plasma의 줄임말로 말 그대로 혈소판이 풍부하게 농축된 혈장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혈액을 소량 채취한 뒤 원심분리를 통해 혈소판이 농축된 부분만을 추출해서 다시 피부에 주입하는 방식인데요. 이 안에는 피부 재생을 유도하는 다양한 성장인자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죠. 자, 이러한 성장인자들은 피부에 꽤 다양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먼저 각질세포의 재생과 분화가 촉진되면서 피부 장벽 기능이 개선되고 각질층 내 지질 합성이 증가해 피부가 스스로 수분을 잡아두는 능력이 높아지죠. 또 섬유화 세포가 히알루론산을 더 많이 생성하도록 유도해서 피부 속 수분 함량이 자연스럽게 증가합니다. 여기에 더해 미세혈관 증식이 일어나면서 영양 공급이 원활해지고 피부 대사 활동도 활발해져 수분 유지력까지 개선되죠. 게다가 염증 반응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민감성 피부의 진정 효과까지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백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피알피와 히알루론산의 효과를 비교하였는데요. 각각 삼 회 시술 후의 효과를 평가한 결과 피알피 그룹에서 피부 수분도, 피에이치 균형, 잔주름 개선, 환자 만족도 등 모든 항목에서 유의미하게 더 뛰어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최근에는 피알피보다 한 단계 더 진화된 시술들도 등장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자가줄기세포 시술입니다. 이 역시 자기 혈액이나 지방 조직에서 추출한 성분을 사용하기 때문에 자연 친화적이고 부작용 위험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피알피와 마찬가지로 피부 장벽 회복, 히알루론산 생성 촉진, 콜라겐 및 엘라스틴 합성 증가, 그리고 항산화 및 항염 효과까지 매우 폭넓은 작용을 기대할 수 있죠. 예를 들어 fractional 씨오투 레이저를 한 피부에 지방유래 줄기세포 배양액을 처리하여 회복 정도를 평가한 연구에서는 대조군에 비해 홍반지수, 멜라닌 지수, 티더블유엘 모두 뚜렷하게 감소하였고 콜라겐 엠알엔에이의 발현량이 약 이 점 육 배 정도 현저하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러한 시술들은 홈 케어만으로는 해결이 어려운 심한 건조감이나 이 예민한 피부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자, 게다가 자기 혈액에서 추출한 성분을 사용한다는 점에서 생체 적합성이 뛰어나고 또 알러지나 자극 반응이 적다는 점도 큰 장점이고요. 꾸준히 주기적으로 받아도 좋고 특히 건조감이 심해지는 계절 변화 시기에 맞춰 한두 번씩 받아도 상당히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피부를 촉촉하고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단순히 보습제를 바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꾸준히 실천해 보신다면 피부 건조감 해결에 엄청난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피부왕 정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